역대급 참치 대첩, 동원참치 85g 대용량 제품들을 비교 분석합니다. 가성비 승자를 찾아보는 영상입니다. 5위입니다. 동원참치 라이트 스탠다드 24캔을 놀라운 할인율로 만나보세요. 46% 할인된 가격으로 맛있는 참치를 득템할 기회. 신선하고 건강한 식단을 간편하게 즐겨보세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4위입니다. 올따옴 사조 살코기참치 42캔을 47,000원에 만나보세요. 신선하고 맛있는 참치를 넉넉하게 즐길 수 있는 기회입니다. 지금 바로 구매하셔서 풍성한 식탁을 만들어보세요. 3위입니다. 동원 라이트 스탠다드 참치와 리챔의 완벽한 조합. 10캔 플러스 5캔 세트를 27,900원에 만나보세요. 신선하고 맛있는 참치와 든든한 리챔으로 풍성한 식탁을 만들어보세요. 2위입니다. 동원참치 라이트 스탠다드 32캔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건강하고 맛있는 참치를 46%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입니다. 지금 바로 구매하고 맛있는 식사를 즐기세요. 1위입니다. 사조 살코기참치 8캔 세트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신선한 살코기 참치를 44% 할인된 가격에 즐길 기회. 지금 바로 잡으세요. 맛있는 참치를 합리적